그냥 뭐 괜찮아, 아무거나 먹자 라고 하는 경우들 되게 많거든요.
맞아요.
네.
네.
근데 아, 저 사람이 뭔가 먹고 싶은 게 있을 것 같은데 거기에 내가 좀 맞춰줘야 되지 않을까 하는 마음도 있는 것 같아요.
음.
상대방이 어떻게 생각할까, 이런 것들에 대한 고민 때문에 본인의 감정이나 생각이나 이런 것들을 표현하지 않고 눌러서 참는 경우들이 많이 생기게 되는 거죠.
아.
안녕하세요, 뇌부자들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가 지난 시간에 이제 HSP, Highly Sensitive Person이라는 개념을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렸는데 생각보다 정말 많은 분들께서 여기에 공감을 하고 댓글을 달아주셨더라고요.
댓글에 이런 것도 있어요. 저는 어릴 때부터 무던하다는 말을 참 많이 들었고요. 감정 변화가 크지 않고 차분해 보인다는 평을 듣습니다. 그런데 HSP 체크리스트는 확실히 HSP예요.
그러니까 이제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HSP는 외부 자극, 어떤 감정들에 이제 깊이 반응하는 그런 성향을 가진 사람들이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좀 민감해 보일 수 있는데 정말로 이제 눈에 잘 띄지 않거나 겉으로 드러나지 않는 경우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이렇게 이제 밖으로는 드러나지 않지만 내면의 어떤 HSP 기질을 담고 계시는 분들에 대한 이야기를 이번 영상에서는 좀 해보려고 합니다.
HSP들이 이렇게 무던한 사람으로 보이는 이제 이유를 보면은 크게는 어쨌든 두 가지로 좀 정리를 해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일단 첫 번째는 남을 힘들게 하거나 불편하게 하고 싶지 않은 거죠.
왜냐하면은 저도 그냥 뭐 괜찮아, 아무거나 먹자 라고 하는 경우들 되게 많거든요.
맞아요.
네.
네.
근데 그럴 땐 두 가지 마음인 것 같은데, 하나는 아, 저 사람이 뭔가 먹고 싶은 게 있을 것 같은데 거기에 내가 좀 맞춰줘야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도 있고, 하나는 뭔가 결정을 내리기가 <laughs> 어려워서 그 결정을 좀 피하고 싶은 마음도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HSP가 생각이 많고 감정이 반응이 큰 거잖아요.
음,
그러니까 둘 다인 사람도 있고 둘 중에 하나인 사람도 있고, 동훈이 지금 말한 거에 둘 다 녹아 있어요.
음,
예, 감정적으로도 내가 결정해야 되는 것도 좀 부담스럽고 지치기도 하고, 또 상대방 입장에서 공감을 많이 하다 보니까 제가 혹시 좀 상처받으면 어떠지?
음, 음, 음,
더 많은 생각으로 이어지기도 하는 거고.
어쨌든 그렇다 보니까 이렇게 뭐 아무거나 다 괜찮아 라고 했을 때, 아 그래, 너는 진짜 뭐 먹는 거에 있어서 좀 무던한 사람이구나, 이렇게 보일 수가 있는 거죠.
쟤는 동훈이는 항상 다 좋다고 하던데?
그렇죠.
그래서 동훈이 의견을 앞으로 안 물어보고 동훈이한테 일 다 시키고
음, 음. <laughs> 네, 오래 가기는 좀 어렵겠죠.
이러면은 그 관계는 네.
네.
네네.
네, 두 분이 저의 기질을 잘 알아주신 덕분에 저희가 <laughs> 아직까지는 이렇게 잘 봉합이 돼가지고 <laughs> 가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 HSP 분들 보면은 상대방의 어떤 그런 미묘한 변화들을 굉장히 잘 캐치하시잖아요. 운을 좀 띄웠는데 이 사람의 그런 표정 변화가 뭔가 좀 부정적인 것 같은 거예요. 그럼 그걸 또 캐치해서 아, 이 얘기하면 안 되지 라고 해서 얘기를 하다가도 좀 닫는 경우들도 있어요.
두 분 아시겠지만 저는 기본적으로 표정이 좀 졸린 게 많잖아요. <laughs> 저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듣고 있어요. 근데 얘기하시던 분께서 먼저 아, 선생님 피곤한가?
아,
선생님
그 얘기들 진짜 많이 하세요.
맞아요. 진짜.
맞아요, 맞아요.
이거 듣기 싫은가?
근데 그런 분들이 기본적으로는 조금 예민한 성향들을 가지시다 보니까 이런 어떤 표정 변화나 뭐 평상시에 말투랑 좀 다른 부분이나 이런 것들을 더 좀 기민하게 캐치를 하고 그것들에 대해서 또 시뮬레이션을 돌려보는 거죠.
그쵸.
여러 가지 가능성에 대해서.
내가 지난 시간에 뭐 말 잘못하고 한 것 때문에 선생님이 아직까지 기분이 이런가?
음,
근데 사실 저는 그냥 별 생각 없이 그냥 듣고 있었는데, 들으면서 지금 얘기하는 거 속에서 뭔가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그분은 이제 생각이 이미 과거로 많이 흘러간 거죠.
음, 음, 음. 이 HSP인 분들이 그 rumination이라고 하죠.
음,
반추의 방어기제를 사용하는 경우들이 상당히 많아요. 과거에 있었던 일들에 대해서 곱씹는 건데 사실은 계속해서 생각이 조금 엇나간 방향으로 이어지기가 쉬운 거죠.
음,
이렇게 문제가 있지 않은 부분에 대해서까지 자책을 하게 되고 감정적인 스트레스를 받고,
음,
또 두 번째로는 남들로부터 그렇게 예민하고 좀 이상한 사람으로 보이고 싶지 않은 마음으로 좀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무던하다라고 했을 때는 이제 아, 너는 되게 감정 기복이 없다, 무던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기도 하잖아요. 근데 이제 HSP이신 분들은 정말로 이렇게 감정 기복이 없어서 그렇게 보이는 게 아니라 역시나 감정 기복이 사실은 속에는 있는데 표현을 하지 않는 경우들이 많죠.
정말로 어떤 일을 겪었을 때 별로 감정이 동요하지 않는 분들이 계시고 내면에서는 많이 출렁출렁 거리지만 내가 이거를 보여줬을 때 상대방이 어떻게 생각할까, 이런 것들에 대한 고민 때문에 표현하지 못하는 경우들이 되게 많이 계시는데,
음, 음, 음. 저번에도 얘기를 했지만 예민하다는 게 좀 부정적 뉘앙스가 너무 많이 담겨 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말하면 또 예민해 보일 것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억지로 숨기는 경우들이 많죠.
그러니까 이 정도에는 기복이 생기면 안 되는데 기복이 생겼다? 이걸 너무 마치 약한 사람? 뭔가 좀 부족한 사람? 이렇게 보이는 것 같아요.
그거를 또 어릴 때부터 집에서 되게 많이 들어오신 경우가 많아요. 아니, 다른 애는 괜찮다고 하는데 너 왜 이렇게 예민하게 굴어?
맞아요.
그러니까 그게 그치, 유별나다라는 것하고 이제 똑같은 의미로 사용이 되는 경우들이 있는 것 같아요.
너 이렇게 유별나니? 음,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더 조심을 하게 되고 본인의 감정이나 생각이나 이런 것들을 표현하지 않고 눌러서 참는 경우들이 많이 생기게 되는 거죠.
음, 음,
음, 음, 음,
이거 드러내면은 집에서 경험했던 것처럼 날 유별나게 볼 거야.
음, 음.
안 좋아할 거야. 또 이런 확신을 가지고 있는 경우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생각이 많기 때문에 내가 감정 표현을 했을 때 상대방한테 어떻게 받아들여지고 내가 어떤 감정을 느끼고 어떤 핑퐁이 오갈 거다라는 거에 대한 생각을 계속 하게 돼요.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너무 피곤해지는 거야, 그 과정이.
음,
그냥 참고 아무 말 안 하고 넘어가면은 그런 과정을 겪지 않아도 되겠지라는 생각에 눌러서 참게 되는 경우들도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 인사이드 아웃 영화 보시고 진짜 많은 분들이 그 얘기했거든요.
음,
마음속에서 막 온갖 시나리오 몇십 번 막 다 쓰여지잖아요.
음, 음,
이거 완전 내 얘기다 얘기하시면서 항상 머릿속에 이렇게 생각이 많으니까 나는 너무 피곤하다, 지친다.
음, 음, 음.
근데 결국 그런 시나리오부터 다 피할 수 있는 방법은 뭐겠어요?
아예 그냥 표현하지 않는 거, 뭐 참는 거.
그쵸, 그냥 참는 거. 그러니까 도훈이가 보면은 깊은 대화하는 걸 되게 좋아하는데 언젠가부터 <laughs> 말이 없어. 언젠가부터 말이 없는데 우리가 바운더리 밖으로 밀려났거나 아니면은 맨날 피곤하다 그래요.
네, 맞아요.
이게 HSP들의 또 되게 특징이잖아요. 깊은 대화하는 거 사실 좋아하는데 쉽게 지치는 거.
근데 아, 부정할 수 없네요.
음,
진짜. 네. 아, 저는 이렇게 깊은 얘기들, 고민들 이런 것들을 듣는 것도 좋아하고 기회가 되면은 이제 제 얘기도 하고 싶다라는 생각들이 있고 그 과정을 통해서 이제 관계가 조금 더 깊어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것도 이제 마찬가지인 게 깊이 있는 얘기라는 게 사실은 나에게 있어서는 어떤 조금 크리티컬한 부분일 수도 있는 거잖아요. 상대방이 나를 판단하는 데 있어서 어떤 키가 될 수 있는 부분이다 보니까 이거 내가 얘기를 해도 괜찮을까?
그치.
라는 어떤 고민들을 할 수밖에 없고 그 과정 속에서 좀 지치게 되는 부분들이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분명히 좀 더 환기시켜야 될 것 같은데 아주 가까운 친구들한테도 못하는 사람들을 엄청 많이 보잖아요.
음,
그래서 옛날에는 사람을 못 믿을 만한 이유가 있나?
음,
쪽으로만 많이 생각을 했었는데 언젠가부터 느끼는 거는 아, 그런 경우도 있지만 그냥 예민한 거야.
음, 기질 자체가.
그래서 머릿속에 시나리오들이 엄청 많고 그러니까 아까 말한 것처럼 그걸 다 그냥 피해버리는 거지.
음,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좀 온오프를 적당하게 하는 게 가장 좋을 텐데 이 HSP이신 분들은 매사에 이 시나리오가 너무 많아서 그쵸.
음, 음. 항상 온 모드인 거죠.
체력적으로 좀 지치는 게 많으니까 이걸 어떻게 좀 온오프를 할 수 있을까, 이거는 다음에 저희가 좀 얘기를 해봐야 될 것 같기도 하고요.
음,
저는 이 HSP가 약간은 또 MBTI처럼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우려도 좀 있어요.
음.
그러니까 MBTI가 나쁘다라기보다는 T니까 P니까 나는 이럴 수밖에 없어 라고 스스로 좀 제약을 두잖아요.
자, 가둬버리는 거.
HSP도 아, 나는 HSP니까 당연히 이럴 수밖에 없어 라고 조금 그 자리에 머무르게 하지 않을까라는 우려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HSP라고 해서 사회생활에서 마냥 참기만 하고 마냥 손해보면서 살아가는 게 분명히 아닙니다. 같은 HSP라고 해도 그 사람이 그동안 살면서 학습해온 거, 그쵸.
어떤 경험을 했느냐.
그리고 현재 자신의 자존감 상태, 그리고 기질도 다 영역이 있잖아요. 뭐 촉감에 대해서 예민한 사람도 있고 대인관계에서 예민한 사람이 있고 어디에 따라 다르냐에 따라서 이런 다양한 유형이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나는 기질적으로 이걸 타고났어, 나는 그냥 대인관계에서 손해만 보면서 살아가, 이게 아니라 내가 어떤 형태인지 정확하게 메타 인지하고 안 되는 부분에 대해서 이거 역시 그냥 트레이닝을 해나가면 분명히 바뀔 수가 있거든요.
저희가 반복적으로 말씀을 드리지만 이 예민한 게 꼭 나쁜 게 아니거든요.
예, 장점으로 충분히 승화될 수 있고 누구나 또 어느 정도의 예민함을 가지고 있어야지 사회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이게 윤활유처럼 작용을 해가지고 매끄럽게 흘러갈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저희가 이 HSP를 나쁘게만 보는 이 세상 인식에 한번 반대 목소리를 내보고자 전국 예민자랑 컨텐츠를 기획을 하고 있습니다. 말 그대로 한번 웃음으로 승화시켜보자 <laughs> 라는 의도인데요. 지금 실제로 여러 지원자분들의 좀 연락이 오고 있어요. 그 중에 인상 깊은 내용이 있어서 일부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분께서는 HSP는 축복이라고 좀 얘기해 주시기도 했어요. 예민러가 참 피곤하지만 이 피곤함만 잘 다룰 수 있다면 정말 큰 축복이라 생각합니다. 둔해질 거냐 물어보면 no no, 지금이 좋아요. 이런 성향이신 분들 보통 눈치들도 빠르실 듯한데 눈에 보이지 않는 인간사 여러 기류 읽는 것도 참 재밌어요. 아, 난 쉽게 피곤하구나 받아들이고 피곤을 잘 다루면 조금은 살기 편해집니다. 라고 얘기해 주셨습니다.
아, 참 멋집니다. 멋진 마인드예요. 참 자랑스럽습니다. HSP 기질을 가진 사람으로서 <laughs> 이런 건강한 마인드를 가지고 계시는 분이 또 계시다는 게 참 뿌듯하네요. 이 댓글에서도 얘기했듯이 아, 나는 조금 더 예민하고 쉽게 피곤해지는 사람이구나 라는 걸 받아들이고 이것들을 어떻게 하면은 잘 다룰 수 있을지 이게 좀 핵심적인 부분일 것 같고요. 저희가 앞으로 영상을 진행을 하면서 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도움되는 말씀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